안녕하세요. 진달래약사입니다. 오늘은 지난 영상에서 예고해드린 대로 그 장내 가스가 차서 고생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그 이유와 해결책을 한번 알아볼까 합니다. 장내 가스가 많이 차고 복부팽만감 때문에 힘들어하는 증상을 주로 소장내 세균 과다 증식증이라고 말을 합니다. 영어로는 그 앞자를 줄여서 SIBO증이라고 보통 표현을 하는데요. 우리 몸의 그 소장은 원래는 세균이 많이 증식하지 않는 곳이에요. 그러는데 왜 어떤 원인에 의해서 세균이 과다 증식하게 되는가 그 이유를 알아보겠습니다. 우리가 어떤 음식을 먹게 되면 이렇게 음식 자체가 그 세균이 없는 상태에서 들어가는 것 같지만 사실은 거기에 많은 그 세균이나 바이러스가 묻어 있습니다. 그거를 우리 몸에 이렇게 거쳐 지나가면서 살균을 차례차례 하게 되는데요. 먼저 침에서 한번 살균을 해줍니다. 그리고 그게 위장으로 넘어가면 위장에서 위산이 나와서 살균을 또 한번 해줍니다. 그게 더 밑으로 내려가면 소장에서 담즙이 나와서 담즙이 한번 더 살균을 해주게 되고요. 또 췌장에서 췌장 효소가 나와서 다시 한번 살균을 해주게 됩니다. 그리고 또 장 점막에는 그 이뮤노글로불린 A라는 면역 세포가 있어서 그게 그 안 좋은 세균을 처리해주는 역할을 합니다. 그래서 굉장히 여러 단계를 거쳐서 우리가 먹은 음식이 살균이 된 채로 몸속에 이렇게 영양분으로 흡수되게 하는 역할을 하는데요. 그런 것에 문제가 생겼을 때 소장 내에 세균이 과다 증식할 수 있게 됩니다. 예를 들자면 이렇게 침 분비가 이렇게 줄어드는 경우, 특히 연세 드신 분들은 이렇게 침이 안 나오고 마르는 경우가 되게 많은데요. 그런 경우에도 살균이 제대로 되지 않고요. 또 그게 넘어가서 위장에서 위산이 충분히 분비되지 않을 때, 사실은 그 경우가 제일 많은데요. 그 위산 자체가 잘 생성이 안 돼서 저산증이 된 분들, 그리고 또 자체로 생산을 떠나서 이렇게 위장약을 장기간 드신 분들, 그런 분들은 강한 그 위산 생성 억제제를 드시는데 그거 자체가 위산을 안 만들어지게 하다 보니까 장기간 복용하시다 보면 저산증이나 무산증이 돼서 세균을 살균할 수 있는 그 효과를 작용을 못하게 됩니다. 그리고 꼭 그런 위장약이 아니더라도 우리가 병원 처방을 받아서 먹는 거의 대부분의 약에는 약에 의한 위장장애를 줄이기 위해서 그 위산 억제제나 제산제 같은 위장약을 대부분 다 쓰거든요. 그래서 그런 약들도 제가 봤을 때는 장기간 복용하다 보면 저산증을 초래할 수 있다고 봅니다. 그래서 그런 무산증이나 저산증에 의해서 살균을 잘 못하게 되는 경우가 있고요. 그 다음에 간이나 담낭에서 담즙이 충분히 분비되지 않을 때도 저산증이 될 수 있는데, 우리가 그 특별히 간이나 담낭이 좋지 않더라도 그 문제가 없다 하더라도 우리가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다거나 아니면 평상시에 육류 섭취를 거의 안 하셔서 지방 식이를 안 하는 경우에도 담즙 분비가 원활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. 그러면 그런 담즙에 의한 살균 효과가 떨어지기 때문에 그것도 세균 증식을 유발할 수 있고요.
또 췌장에서 췌장 효소가 충분히 분비되지 않을 때도 그럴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면역력이 떨어져 있어서 아까 말씀드린 그 장 점막에 있는 이뮤노글로불린 A라는 그 면역 세포의 수치가 떨어져 있어도 그 균을 제거할 수 없기 때문에 세균이 과다 증식하게 됩니다. 이런 그 거쳐가는 과정에서 충분히 살균되지 않을 때 그럴 수가 있고요. 그게 첫 번째고요. 두 번째는 위장 운동력의 약화입니다. 우리가 이렇게 위장에서 운동을 시켜서 빨리빨리 음식을 내려보내줘야 되는데 그러지 않고 오랫동안 한 곳에 정체가 돼 있으면 그곳에 이렇게 세균이 달라붙어서 그 부패 발효를 일으키게 됩니다. 그래서 과도한 가스를 만들어낼 수 있고요. 또 하나는 회맹판 약화라는 게 있어요. 소장에서 대장으로 넘어가는 곳에 회맹판이라는 곳이 있는데 그게 이렇게 그 대장에는 세균이 굉장히 득실득실한데요. 그게 소장으로 올라오지 못하게 꽉 조여주는 밸브 역할을 하는데 그게 헐거져 있는 분들은 대장에 있는 그런 안 좋은 유해 세균들이 소장까지 이렇게 넘어오는 경우가 있습니다. 또 하나는 그 단 음식을 너무 섭취를 많이 해서 설탕을 많이 섭취해서 설탕에 의해서 세균이 과다 증식하게 되는 경우가 있어요. 그래서 이런 경우들에 의해서 세균이 과다 증식하게 됩니다. 간단하게 정리해보면 첫 번째, 소화 분비의 감소, 두 번째, 무산증, 저산증, 세 번째, 그 위산 억제 물질에 의한 저산증, 네 번째, 췌장 기능 부전, 다섯 번째, 간 또는 담낭 질환으로 인한 담즙 생성 감소, 여섯 번째, 위장 운동성 약화, 일곱 번째, 회맹판 약화, 여덟 번째, 저분비성 이뮤노글로불린 A, 아홉 번째, 그 다음에 당을 과다 섭취해서 생기는 그 세균 번식 등이 있을 수 있습니다. 이런 원인에 의해서 세균이 과다 증식을 하게 되고요. 세균이 과다 증식을 하게 되면 우리가 먹은 탄수화물을 부패 발효시켜서 과도한 그 가스를 만들어내게 되고요. 그것 때문에 복부팽만감을 굉장히 느끼게 됩니다. 그리고 또 그 소장 내 과다 증식한 세균이 단백질을 분해하면 활동성 아민이라는 걸 만들어내는데요. 이거는 그 장 점막을 자꾸 자극을 해서 장에 이렇게 미세한 틈을 만들어내요. 그거를 장누수 증후군이라고 하거든요. 우리 장에서는 안 좋은 것들이 몸속으로 유입되지 않게 이렇게 그 막아주는 역할을 하는데 그 미세한 틈 속으로 이제 안 좋은 것들이 마음껏 유입이 되는 거죠. 그래서 장누수 증후군을 모든 병의 또 원인으로 보는 그런 학파도 있습니다. 그래서 그리고 또 그 수소가스하고 메탄가스가 굉장히 많이 만들어지게 돼서 뭐 방귀 같은 걸 되게 많이 끼게 되죠. 예, 그래서 그 소장 내 세균이 과다 증식하게 되면 이런 증상들이 나타나게 됩니다. 그러면 어떻게 치료를 하면 좋을지 그거는 다음 영상에서 알려드려야 할 것 같아요. 네, 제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꾹 엄지척 부탁드려요. 네, 감사합니다.